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좋은 계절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추수감사를 준비하는 시간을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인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온라인 수요 예배 가운데 은혜 베푸시고 예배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며 말씀과 찬송을 통하여 주의 영광 드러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1장, 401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하소서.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하 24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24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이르시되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대 지휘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제 여호와 당신의 하나님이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나 내 주 왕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지휘관들을 재촉한지라. 이에 요압과 지휘관들이 이스라엘 인구 조사로 왕 앞에서 나가 요단을 건너 갓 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 오른쪽 곧 야셀 맞은 쪽에 이르고 길르앗과 담딧 호시 땅에 이르고 또 단야안으로 가서 시돈에 이르고 두로 견고한 성에 이르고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브엘세바에 이르니라. 그들이 나라를 두루 돌아 9달 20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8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50명이었더라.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게 세 가지 일을 제안하노니 너는 그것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전하여 이르되 내게 일곱 해 기근이 있을 것이냐? 혹 내가 석 달 동안 내 대적에게 쫓겨 그들의 앞에서 도망하겠느냐? 혹은 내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냐? 이제 너는 생각하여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 하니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처하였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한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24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은 왜 인구 조사를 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잠언 30장 7절 9절을 보면 아굴이 두 가지 기도를 합니다. 하나는 거짓말에 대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돈에 대한 것입니다. 특별히 돈에 대한 것이 재미있는데요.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그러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됐습니다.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읽을 때마다 웃음이 나옵니다. 놀라운 지혜이지요.
그런데 사실 아굴의 잠언처럼 기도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일단 축복을 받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께 복받기 위해 별의별 기도를 다 하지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축복받고 나서 오히려 심판을 자초하는 일이 자주 일어나는데요. 오늘 다윗 왕이 그런 함정에 빠졌습니다. 사무엘하 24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다윗이 요압 장군에게 인구 조사를 명령했습니다. 사무엘하 24장 2절입니다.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반대하는데도 다윗은 밀어붙였습니다. 평소에 다윗같이 않지요. 거의 10달 걸렸습니다. 인구가 얼마나 되었을까요? 전쟁에 나가 싸울 수 있는 군대가 130만이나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거대한 제국은 아니지만 대단한 강국입니다. 그래도 다윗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자책감을 주었지요. 다윗은 죄를 깨닫고 용서를 간구했습니다. 큰 죄를 범하고 미련한 짓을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사무엘하 24장 10절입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에게는 선견자 갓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견자 갓에게 임했습니다. 세 가지 심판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하셨습니다. 7년 기근이냐, 석 달 도망자 생활이냐, 3일 전염병이냐. 다윗은 심각한 고통에 빠졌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고 전염병을 선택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14절이지요. 어찌 되었을까요? 나라 남쪽 끝에서 북쪽 끝까지 7만 명의 백성이 죽었습니다. 천사가 예루살렘을 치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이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말씀하셔서 7만 명으로 끝났습니다. 더 많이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었지요. 무섭습니다.
다윗은 왜 인구조사를 하고 심판을 자초했을까요? 사무엘하 24장 1절에 암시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라는 말씀이 그 단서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전반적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진노를 살 만한 상태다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다윗 왕과 왕의 용사들과 함께 전쟁에서 계속 이기자 백성들의 마음이 좀 높아진 것 같습니다. 전쟁에서 계속 승리하니까 강대국 코스프레를 한 것 같아요. 우리가 블레셋을 이겼다. 이스라엘도 대단한 강국이 되었다. 우리 주변에 우리보다 더 강한 나라 없다. 애굽도 옛날에 애굽이 아니다. 옛 바벨론 지역도 그저 그렇다. 그러면서 마음이 교만해진 듯합니다. 축복의 역설이지요. 승리하고 마음이 교만해집니다. 축복받고 마음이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요. 하나님 없이도 계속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들어옵니다. 나라 전체가 이 지경이 되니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다윗에게 인구조사를 하게 할 마음을 불어넣으셨습니다. 다윗의 마음을 격동시키셨다 했지요. 다윗의 마음을 방방 뜨게 한 것입니다. 사무엘하 24장 1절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 뜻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백성의 마음이 높아지고 교만해졌을 때 다윗만이라도 겸손을 유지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다윗도 성공의 역설, 축복의 역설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인구조사를 하라는 마음을 주실 때 한 번 더 여쭈어 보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나님, 왜 인구조사를 하라 하십니까? 지금껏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셨는데 저는 군대 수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합니다. 전쟁에서 이기고 지고 하는 것이 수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제가 힘이 있어 골리앗을 이겼겠습니까? 제 군대가 많아 블레셋을 이겼겠습니까? 다 하나님이 전략을 주셔서 이긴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다 이기신 것입니다. 저는 주님 뒤따라 다닌 것밖에 한 일이 없습니다. 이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잠언 29장 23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16장 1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교만해져서 망하는 일은 역사에서 너무 흔한 일입니다. 수도 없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다윗은 왜 함께 마음이 이리도 교만해졌을까요? 저는 그들이 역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지 못했다, 그렇게 묵상해 보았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성공하는 이야기가 아니지요. 하나님이 인간이 망가뜨린 세상을 회복시키시고 원래 의도대로 완성해 가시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미션을 스스로 실행해 가시는 내러티브죠. 이스라엘도 다윗도 뛰어나지만 하나님의 여정에서 일부 선택을 받아 사용받은 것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도 다윗도 이것을 다 놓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승리와 축복을 누릴 만한 자격이 있다고 스스로 믿게 된 것이지요. 그들만 그러겠습니까? 우리는 그러지 않는다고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나라도 3만 불이 되고부터 경제 규모로는 선진국 코스프레를 하잖아요. 다른 여러 삶의 영역에서는 최하위로 떨어지면서 삶의 질은 바닥이면서 경제 규모를 내세우고 싶을 때가 많지 않습니까? 나라가 힘들 때는 오히려 주님을 바라보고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 살아야 하니까요. 그런데 나라가 부강해지면 강국이 되게 해주신 하나님을 바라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스스로 대견하고 자랑스럽고 다른 나라 멸시까지 합니다. 일제 식민지 때 우리 교회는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을까요? 6.25 때 낙동강 전선까지 밀렸을 때 교회가 얼마나 간절하게 탄식으로 기도했을까요? 배고플 때 아플 때 우리는 금요철야 기도회 때 주여 주여 소리 지르며 기도했습니다. 부자 3대 가기 힘들다는 말이 있지요. 권불 10년, 10년간은 권력도 없다 하는 말도 있고요. 다 사실입니다. 세상 사람들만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도 그러는 것 같습니다. 너무 곤핍해서 간절히 기도해서 축복을 받지요. 그런데 축복받은 후 겸손을 유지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명예가 불명예로 끝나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과 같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이 망가뜨린 세상을 회복하기 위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항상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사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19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판단할 일이 있어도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뜻을 구했습니다. 요한복음 5장 30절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항상 하늘 아버지를 바라보고 사시니 항상 기도하셨습니다. 새벽 미명에 일어나 기도하셨지요. 마가복음 1장 35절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치유 사역을 하고 나시면 혼자 조용한 곳으로 물러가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16절이지요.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12제자를 선택하는 일은 너무 중요해서 하늘 아버지의 재가를 얻기 위해 하룻밤 철야 기도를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이지요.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을 마치시고 십자가를 지실 준비를 하기 위해 습관을 따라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인데요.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감람산에 기도하러 한두 번 가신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다행히 다윗이 겸손한 마음을 회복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17절입니다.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하나님도 용서하셨습니다. 갓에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제단을 쌓으라 하는 말씀을 주었습니다. 18절입니다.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은 아라우나에게 은 50세겔을 주고 타작마당과 소를 사서 단을 쌓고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제서야 전염병이 그쳤습니다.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녹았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참 연약한 자인지 무익한 자인지 실감했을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 17장 7절 10절에 보면 무익한 종 이야기가 나오지요. 주인이 쟁기질할 밭을 주었습니다. 목축할 양도 주셨습니다. 식사를 준비하고 식탁을 섬기는 일도 받았습니다. 그는 주인의 식탁을 섬기는 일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왜요? 식탁에 앉아 시중을 받는 주인이 너무 좋은 분이라서 그랬습니다. 그동안 종은 너무나 큰 혜택을 누렸지요. 온갖 먹을 것, 입을 것, 자식 양육 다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플 때 의원도 데려오셨고요. 여러 사람 앞에서 자기를 칭찬해 주는 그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우리 집 일은 우리 집 청지기가 다 알아서 해. 난 신경 쓸 일 없어. 그러며 즐거워하는 주인도 보았고요. 종도 신이 납니다. 섬길 맛이 납니다. 그래서 감히 말합니다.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더 많은 일도 해야 할 텐데 이 정도 일밖에 안 시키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런다는 것인데요. 제가 잘 아는 목사님이 한 분 있습니다. 교회가 작은데 정말 지성으로 섬기십니다. 그분은 항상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위해 하신 일을 증거할 수 있다는 위치에 있는 것이 너무 좋다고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가 믿어져서 너무 감사해 하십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믿어진다고 놀라워합니다. 세상이 흉흉해도 북한에서 미사일 쏴대도 하나님이 하늘 보좌에서 통치하시는 게 믿어진다고 안심하십니다. 하늘 아버지 집으로 올라가서 실제 영의 눈으로 확인할 날을 기다리며 삽니다. 성경을 보고 믿은 것이 영의 눈앞에 펼쳐지는 그 미래 세계를 소망합니다. 약간 들떠 계시기도 합니다. 제가 보기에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분으로 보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마음이 부해졌다가 전염병 7만 명의 백성이 죽는 심판을 받고 나서야 마음이 다시 낮아졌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이런 큰 비극을 경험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서 마음이 겸손해질 수 있는 축복을 받고 싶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들을 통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 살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도 주셔서 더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뿌리고 덮습니다. 성령님, 섬김의 영으로 임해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기뻐하시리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이제 주기도문으로 수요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